당신에게 들려주는 진주건호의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눌러줘요.
네, 11월 6일 수요일 이제 7시가 거의 다 돼갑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문어 잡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바닥 지형 여기가 뻘이에요. 그리고 이 밑걸림이 발생하는 경우 대부분 한 70%가 문어일 경우가 많으니까요. 무조건 밑걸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달래서 떼면 더 좋은 조과가 나옵니다.
우와. 왔다. 어우.
아이고, 우리 건호님 히트.
아, 빠졌다. 아씨, 빠졌다. 아, 진짜 제가 신고식 하는 건데 너무 아쉽네요. 와, 근데 랜딩이 어렵다. 와. 왔다.
제발 나와라.
왔어요.
나와라요. 나와라 이제.
자, 쭉 챔질 한번 더 해봐요. 네, 이제 감아요.
왔어요.
나와라 이놈.
와.
오늘의 나와라요.
와. 아. 아.
이렇게 돌멩이야.
우와. 와, 이거 미쳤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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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자, 이쪽으로 돌아.
왜 이렇게 힘들어요? 막 신음소리를 내네요.
지금 이거 한 마리 갖고 이렇게 낑낑대는 거예요, 지금? 애기 걸렸어, 이거.
자, 그렇지. 아, 기가 막혀.
와. 와. 머리 보세요, 머리. 머리가 저만. 아.
어머니 심장 밟았어. 어?
네?
어머니 심장 밟았어, 지금.
왔어요, 왔어. 와. 우와. 여기 보세요.
오, 또 감옥다, 감옥, 감옥.
와. 대박이죠? 자, 이거 일단 넣어놓고. 와, 근데 진짜 팔이 아파서 이거, 와, 어떻게.
아이고, 엄살은 진짜.
아, 진짜예요, 선장. 아, 선장님.
엄살은 또 뭐 그거 갖고.
아, 선장님 진짜 죽을 뻔했어요.
아, 이거 뭐 군산 문어 모르고 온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와, 베스트 선장님이십니다.
예.
아, 근데 왜 이렇게 빡세요? 원래 이래요?
아, 이거 작은 편이에요, 이거.
그래요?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저기 또 왔다. 바빠요, 선장님. <laughs>
아, 야는 그래도 좀 작은 편이네.
여러분, 저게 작은 사이즈예요. 이게. 이 빨판. 와, 이 빨판 하나.
바닥에.
우리가 시야를 전부 다 볼 수는 없으니까요. 혹시라도 문어 걸어서 랜딩 중이시면 랜딩이라고 좀 히트했다고 좀 알려주세요. 그래야 갸프를 대드리니까요.
와.
에?
사무장님, 그 선상낚시 엑스파일 진행자셨어요?
예.
맞으시대요. 예, 여기, 예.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유명하셔가지고, 여기 베스토가 유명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수요일날 저녁 11시 솔루션
수요일 저녁 11시 솔루션.
시청해 주십시오.
거기서 하시는 거예요?
네, FTV.
FTV에서 하신대요.
어떻게 알아보시네.
그러니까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어가지고, 다들 낚시 좋아하시가지고.
아, 지금 문어 오세요, 문어.
예.
아, 지금 예약하신다고 베스트. 제가 잡으니까 의아한가 봐요. <laughs> 아니에요, 저 못해.
잘해요.
와, 옆에 또 왔어요.
아까보다 더 힘들어 하시는데? 아, 왔어. 잠깐 좀만 들어줘. 오케이. 살짝 그래도 머리 끄댕이 살짝 걸렸어.
문어도 DODO 애기입니다.
<laughs> 선장님, 아, PPL.
아, 우리 4세대 애기 국산 브랜드의 선두주자.
아, 나이스.
어디 나이트 갈 때도 이거 갖고 가면 여자들이 먹어줄 수 있어요.
<laughs> 나이트 갈 때도 갖고 가래요. 여자들 먹어준다고.
예. 아, 요즘 그 서울대 그 고려대 나온 오빠보다 낚시하는 오빠가 요즘 인기가 많아요. 자, 이게 서해안 그 참문어.
아.
여기서 이제 돌이 붙어서 나온 돌문어.
근데 이거는 사이즈 작은 거예요, 지금. 와, 문어 진짜 크다. 여성분이 잡았다. 와. 와, 축하합니다. 여기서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아,
와, 여기서 제일 큰 것 같아. 와. 다리 하나 딱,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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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머. 무겁다.
와, 문어 진짜 크다.
너무 힘들어. 야, 이거 진짜 뛰는 게 더럽구나.
너무, 와.
이거 어떻게 뛰어, 근데?
와, 축하합니다.
아, 죽을 것 같아.
자, 우리 진주건호님 뭘로 걸었어요? 그 네이버에 검색하면 DODO 얘기 나와요.
디오디오요. 디오디오.
아, 진짜 끝내주네요. 예, 야마시타하고 요질이 있는 국산 브랜드입니다.
와.
천천히 여기다 팔 기대고, 아니 조금 더 들어서.
여기도 팔 기대고.
감기는 거요? 아, 감기네. 이거 존나 크다.
와.
또 올려놓은 애기가 뭐 또 요질이 아니죠.
와.
펌핑하지 마, 펌핑하지 마. 그대로 가면 버티고 가면.
선생님 빨리 도와줘요.
내가 봤을 때 이게 낚시하는 BJ 중에는 제일 약골인 것 같아요.
빨리 도와줘요.
아, 자자자.
이거 틀지 마, 이거를.
여기 틀으면 안 돼.
틀면 안 돼.
만들지.
그대로.
이렇게 부러지지 않겠죠?
안 부러져, 안 부러져. 아, 부러지면 어때, 그냥. 쉬지 마, 쉬지 마, 쉬지 말고. 힘을 빼, 힘을 빼. 이쪽 손 힘을 빼. 에이, 그렇게 가면 안 돼.
우와.
자, 건우님 보셨죠? 이렇게 그 랜딩하는 거. 약골 BJ라고 좀 소문 좀 내요.
아닙니다. 아.
자, 지금 제가 대 받치고 있어요. 그 잘하도.
것 같은데.
안 붙었어, 안 붙었어.
왔어, 왔어. 쭉 와.
잠깐, 라인, 라인, 라인.
앞에, 앞에, 앞에 치워줘. 예.
예. 와, 왔다, 왔다.
왔다, 크다, 크다, 커.
와. 인생 문어다, 인생 문어. 인생 문어.
어이, 씨발, 살짝 걸렸다.
와. 근데 내가 너무 흘러버리는데요.
어예, 다 잡아드릴게요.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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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뒤에 나와, 뒤에 나와.
와. 와. 아.
어우, 무섭다. 내 뒤 걸렸네.
와. 미쳤다.
그렇지. 오케이, 됐어.
와, 미쳤어요, 이거. 와. 이만한 들지도 못하겠다. 아, 일단 담을게요. 나이스. 와. 왔다.
자, 우리 약골 BJ 히트.
아, 진짜 힘들다. 사무장님 좀 도와주세요.
나 도와주면 다리 하나 내 거요.
예, 다리 드릴게요. 와.
몸살 나갔네. 몸살이 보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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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라인 주고.
얘는 사이즈 그냥 한 0.5.
존나 힘드네, 진짜. 문어 오늘까지만 하고 안 나갔으면 좋겠다, 진짜.
사무장이 힘들시대요. <laughs>
갑오징어만 나갔으면 좋겠어.
와, 너무 힘들다.
아, 참, 또 힘드네.
와, 옷 좀 벗고 싶은데.
아이고.
왔다.
자, 다 와갑니다. 어메!
왔다. 사무장님.
사무장님, 두 분, 두 분.
아, 똥 싸졌어요.
다리 하나 딱 쏙 걸렸네. 와. 한 마리. 보였습니다. 와, 진짜 크다. 와. 예.
뒤에 잡았어요?
보이시죠? 한 마리 했습니다. 와. 봤다. 와, 잡았어요. 자, 갑오징어. 아, 사이즈 좋은 갑오징어가 한 마리 나왔네. 갑오징어.
연락 주시면 안 돼요, 형님?
왔다.
아, 진짜 불. 오늘 파이팅이 넘쳐. 아이고.
요번에 걸리게 안 한다고.
주저앉았네, 주저앉았어. 아, 이거 기마 자세를 보여줘야 돼. 어메, 죽네, 죽어.
얼굴 보여줘야 돼, 얼굴.
얼굴을 보여줘야 되는데.
와. 와. 와.
쉬면 안 돼. 수위는 저 민물에 배스할 때나 쓰는 거야.
아버지, 주여. 떴어요.
하나님 찾았어? 오, 온다, 온다, 온다. 와, 존나 크다.
진주거노 한 마리 했습니다 또. 아, 2kg 더 나옵니다. 네, 또 갈게요. 이게 여러분들 처음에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일정한 속도로 이게 랜딩이 안 됩니다. 처음에 무조건 한 펌핑으로 한 두세 번 띄운 다음에 일정한 속도로 랜딩을 하셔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한 두 번 정도 지금 좀 전에 놓쳤잖아요. 군산에서 선상하시는 분들, 문어 선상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
와, 이거 진짜 씨발 소리 나오네.
예, 진짜 욕 나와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거는 목사님이든 스님이든 오셔도 욕이 나옵니다. 씨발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예요. 저 방송 중이니까 전 참은 건데, 와.
자, 오늘 우리 고생들 하셨네요.
이게 두 개예요?
여러분들, 제가 잡은 거는 요거 두 망입니다. 두 망. 아, 힘들지만 이렇게 또 손맛 보니까 또 이렇게 또 피로가 풀리고 더 재밌는 낚시 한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여튼 고생들 하셨습니다. 우리 바다가.